자, 김준혁 가볍게 뒤쪽으로 힐패스. 천천히 오반석이 가운데로 뿌려줬습니다.
어허, 이건 실수입니다.
자, 다시 한번 굴절.
어허! 자, 지금은 김동민 선수 손에 맞았기 때문에 카드가 나와요.
자, 그렇네요. 신용준 주심이 파울을 불었고 김동민 선수가 오늘 경기 첫 번째 옐로 카드를 받습니다.
네. 지금 이제 선수들은 이 카드 색깔에 대해서 좀 항의를 하는 것 같고, 가마 감독도 라마스의 어허, 어허, 네.
자,
일단은 신영준 주심이 교신은 하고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눈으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는 각도에 따라서 김동민 선수의 팔의 위치가 이 각도로 봤을 때는 손을 더 많이 쓴 것으로 좀 볼 수 있겠고,
예. 자, 김동민 선수의 핸드볼 파울에 대해서 VAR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신용준 주심의 선택은
카드 색깔이 옐로 카드는 취소가 됐고요.
자, 옐로 카드 취소됐습니다.
뒷주머니로 갑니다.
뒤쪽. 아, 빨간색이에요.
바뀝니다.
빨간색입니다. 자, 번복되면서 김동민은 레드카드 퇴장을 당합니다.
바뀌었습니다.
와, 이거 정말 정말 변수거든요, 지금.
네.
자, 이제 김동민 선수는 피치 위에서 뛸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인천 선수들은 피치 위에 10명만이 뛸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그러니까 이 각도로, 네, 이 각도로 봤을 때는 오히려 이제 어깨 쪽을 좀 타고 내려오는 듯한 느낌이었는데 on-field review에서는 이제 팔을 완벽하게 써서 고의적으로 좀 차단을 했다라고 신영준 주심이 확인을 했습니다.
옐로 카드였었는데요. 예.